짜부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애니멀 리볼트 병맛 동물 게임인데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거, 일단 한글화가 돼 있기 때문에 너무 칭찬해주고 싶네요. 운동, 지도시간, 인간구원, 유인원의 상승, 명령 비호의 모험. 한글화가 돼 있어도 이해를 못하겠어. 일단 지도시간, <laughs> 지금 침팬지인지 고릴라인지가 사람한테 지금 뭐 알려주고 있는 지도를 해준 건가? 고릴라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클릭해서 선택하세요. 누를 수가 있네, 고릴라를. 뭐 일로 가? 두 번 클릭했어. 두 번 클릭하면 달려가네? 자, 일단 튜토리얼입니다. 절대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. 더 스펙타클 해질 거거든. 공룡! 그냥 공룡 나왔습니다. 각 게임의 요소가 군데군데 숨겨져 있죠? 모든 가난한 공룡은 맹인이며, 일단 공룡이 가난하고요. 오, 사거리 길어. 우와, 헤드샷! 야, 궁수가 생각보다 세네요. 트리케라톱스는 좀 갑바가 두꺼울 줄 알았는데 안 질기네. 안킬로 얘는 질깁니다. 얘가 제일 셀 것 같아, 나 지금 맷집은. 샷! 야, 빨리 모습 니들, 야, 꼬리에 막! 화면 왼쪽 하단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여 동물을 만든대요. 네 가지 유형의 휴먼 유닛. 사람도 종류가 4개가 있대요. 이거 약간 병맛 전쟁 시뮬레이터랑 비슷한 거네. 대담한 빌리, 화난 조, 아키 궁수, 로마 누스인데 이거 너무 쉬워요. 로마 누스로 딱 방어하고 사방에 궁수 딱. 돈이 얼마 없군요. 아, 카운트 제한이 8이네. 그럼 뭐 요거 한 대충 한 4개 깔아주고요. 양 사이드에다가 살짝 배치해주고. 자, 얘들 로마가 몸빵을 해요. 방패로 막기 때문에 뒤에서 궁수가 써주면 끝나는 겁니다. 자, 다음 단계입니다. 바로 고릴라 한 마리가 아주 비장한 모습으로 서 있는데 화난 고릴라 무리가 배고픈 알로사우루스로 얼굴을 벗고 있다. 이게 뭔 소리야? <laughs> 그러니까 고릴라가 있는데 P키를 누르면 뭐 일단 가볼게. 궁수 넣어볼게. 두 마리. 어그로꾼 대담한 빌리, 대담하게 어그로 한 마리. 됐죠? 카운트 제한 없애다. 이거 뭐야? 아, 그냥 없애는 거네. 여기서 일단 스타트 해볼게요. 아, 각자 편입니다. 아, 그걸 얼굴을 벗다 그러고 P키를 누르면 뭐 해제가 되고, P키 누르면 요거 동그라미가 안 보이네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필승하는 전법 보여드릴게요. 어그로, 어그로. 화난 조 어그로. 자, 니들 일로 와. <laughs> 니들 일로 빠져. 싸우지 마. 둘이 싸우게 놔둬. <laughs> 이거지. 어부지리로 이기게 해야 돼 무조건. 자, 저기서 결판 날 겁니다. 자, 간다. 공격! 로마 병사 어그로. 궁수야 빨리 쏴. 궁수 빨리 쏴. 궁수 나이스. 쏴. 야, 궁수야. <laughs> 궁수야 쏴야지. 야야, 에임 에임. 한 번만. 헤드샷. 헤드샷 한 번만. 야, 바로 이겁니다. 내가 평소에 훈련을 잘 시켰지. 딱 주인 닮아가지고 에임 끝내줬죠. 자, 마지막인데 말끔한 정장을 차려입은 세미 정장인가? 남자 한 명. 이 게임에서 이기려면 적기에 도달해야 됩니다. 그냥 깃발까지 가면 되는 거네. 그러나 광산이 폭발하고 깃발이 날아갈 수는 없음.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뢰인가? 한마디로 이 지뢰 터지기 전에 요리조리 잘 피해가지고 얘한테 가야 된다는 말인데, 봐봐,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. 그러나 광산이 폭발하고 깃발이 날아갈 수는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, 근처에 지뢰 있잖아요. 여기 빨간 거. 이게 터져도 깃발은 안전하다 이 말이야. 그 말이 즉슨 지뢰를 다 터트려버려라. 너무 쉽죠? 이렇게 되면. 왜냐? 대담한 빌리로 어그로 하나 끌어주고 조가 돌아다니면서 지뢰 다 터트리면 돼. 뭔 말이냐고요? 일단 보여드릴게요.
요런 식. 아닌데 깃발 다 날아갔는데? 야! 광산이 폭발하고 깃발이 날아갈 수는 없다며! 없다고! 잠깐만, 얘를 뒤로 빼야 되나? 일단은 잠깐만, 좀 뒤로 빼! 야, 이거 이렇게 되면은 깃발 때문에 지금 다 터지거든? 깃발이 저기 가지도 못하게 해야 돼. 가기 전에 그냥 죽여. 그냥 쏴! 뭐해? 사거리가 완벽하다. 이렇게 되면 쏴! 빨리 쏴! 가기 전에 쏴! 됐어. 이거 무조건 이긴다. 봐봐. 쏴! 너가 요 끝에 있는 놈 잡고, 너가 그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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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놈 잡아. 오케이? 이해됐지? 샷! 가지마! 얘들아! 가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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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나머지는 얘 가만히 있고. 조심 조심 조심. 자, 깃발만 건드려. 야, 지뢰 건드릴 생각도 하지 마라. 오케이! Yes! 역시 병맛 전쟁 시뮬레이터를 마스터했던 사람답게 컷 시켜버렸습니다. 놔주실게요. 반환이 뭐요? 돌아가는 거네. 자, 그 다음 인간 구원 보겠습니다. 인간 구원이 뭐냐면, 스테이지가 뭐 엄청나게 많다. 인간을 구원시키라. 팍팍 깨볼게요 그냥. 얘는 샷건이잖아. 한 마리만 있어도 되고, 앞에 몸빵, 궁수, 어그로꾼. 아, 근데 너무 많은데 인간이? 이렇게 되면 그냥 다 이기잖아. 얘 심지어 캐릭터를 하나하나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 쉬워졌어요. 봐봐, 이거 그냥 이겼잖아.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. 다음 단계 뭐 석상에 올라갔잖아요. 아무 의미 없습니다. 뭐 지들이 올라가도 뭐 어차피 원숭이지. 샷건 한 마리, 샷건 한 마리 더 못 심네요. 돈이 없네요. 이걸로 이기라고? 살짝 무리수인데 갈게요. 뚜루 패시요. 야, 샷건 너 뭐하냐? 쏴! Shotgun! Shotgunman! Shotgunman 너 뭐해? 아니 샷건 얘가 쏘질 않네. 아, 멀리서 저격을 때려버리네. 한 번만 더 쏴. 한 번만. 야, 빨리. Yes! 정정하겠습니다. 샷건맨이 아니고 저격맨이었습니다. 전반적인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. 라는 말 끝나자마자 시커먼 고릴라 무리들이 거의 모아이 석상급. 돈은 지금 48원이라고요? 석궁 아네코 이거 뭐야? 새로운 캐릭터 생겼는데? 아니 잠깐만, 근데 돈이 48원 줬어. 왜 이거밖에 못 만드는데? 겁쟁이 콜은 뭐야? 얘가 어그로꾼인갑다. 겁쟁이 콜이 0.5달러거든? 가봅니다. 얘들이 어그로를 끄네. 야, 석궁 뭐냐? 스플래시 데미지 석궁 실화? 내 깨는 법 알았어. 가운데 그냥 어그로 집중시켜주면 돼요. 왜냐면 석궁이 스플래시 데미지로 뻥뻥 쏘거든요? 부탁한다. 겁쟁이한테 모여. 그러면 석궁으로 쏘는. 야, 팀 킬 실화야? 팀 킬 냈자. 야, 겁쟁아 일로와. 니들이 어그로 일로와 일로와. 야, 겁쟁아 일로와라고! 석궁을 보호해야지 니들이. 이 자식들이. 근데 결국 이건 남 탓할 게 없습니다. 제 컨트롤 문제거든요? 제가 조종을 할 수 있는데 말이죠. 모여 모여 모여. 쏴! 석궁 쏴! 오케이. 야, 겁쟁이 빠지고, 겁쟁이 일로 빠지고, 석궁 쏴. 이거 조종 안 해주면 조종해줘도 문제네. 야, 빨리 쏴! 석궁 쏴! 쏴! 이 멍청아! 석궁 쏴! 석궁을 쏴! 로마 두 마리나 넣을 수 있네? 이렇게 넣어주고. 그럼 되겠다. 그 다음에 겁쟁이 얘를 2차 어그로 부대로 이렇게 심어주고. 충분한데? 됐어. 석궁이 막 때려주고 있죠? 얘는 보디가드 역할. 야, 어그로를 야, 겁쟁이 부대가 끌어줘야 돼. 야, 일로와 일로와. 로마 일로와. 야, 이렇게 되면 끝난 겁니다. 석궁 사거리만 유지시켜주면 돼요. 오케이. 자, <laughs> 로마 병사로 어그로 계속 끌어주고. 야, 석궁 사거리, 석궁 사거리 실화? 오케이. 끝난 거 아니야? 아, 큰일났다. 이거 약간 살짝 애매한데. 오케이. 한 방만 더 쏴라. 그럼 너가 이기는 거다. 예!
호! 야, 이거 컨트롤 중요하네. 자, 그렇다면 고릴라가 5마리 있지만 이것도 무빙으로 극복이 가능하겠지. 지금 보니까 화난조 얘가 스피드도 괜찮거든요. 겁쟁이 한 마리 넣어줍시다. 겁쟁이 무빙 잘 쳐줘야 돼요. 야, 일로와, 야, 겁쟁이 일로와. 겁쟁이 일로와. 아, 큰일났다. 얘들 왜 이렇게 맷집이 왜 이렇게 좋아? 야, 이게 안 된다고? 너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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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그로 끌어, 어그로, 어그로. 오케이, 어그로 잘 끌었고. 최대한 멀리 가, 최대한 멀리 가, 최대한 멀리 가. 끝났다 이제. 야, 궁수들아 빨리 때려, 빨리 때려, 빨리 때려, 빨리 때려, 빨리 때려, 빨리 때려. 야, 궁수 에임 실화야? 큰일났다. 너 일로와. 너 어그로 끌어. 너 어그로 끌어. 너가 어그로 끌어. 야, 저격맨 빨리 쏴! 야! 야, 이거 얘 하면 안 되겠다. 야, 궁수로 다 바꿔보자. 얘가 지금 일을 너무 못한다. 뭐가 달라질 거냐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겠지만 이걸로 상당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아, 데미지 너무 약하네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 돈 다 썼거든요. 로마 애들로 버텨야 되나? 야, 로마가 이렇게 세? 지금까지 뻘짓했어. 이렇게만 너무 이겨. 아니, 지금까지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. 아니, 장난하세요? 아, 잠깐만, 이건 아니지. 잠깐만. 야, 너 지냐? 야. 어허, 이것들. 야, 로마병들 똑바로 안 해? 한 마리씩만 맡으란 말이야. 그래, 됐어. 1대5야. 1대5 지겠냐 설마. 궁수도 있는데. 야, 궁수 헤드샷 좀 해 임마. 오케이. 아, 진짜 이렇게 할걸. 아, 이게 뭡니까? 의외로 되게 답은 쉬운 데 있을 수가 있네요. 이건 뭐죠? 미쳐버린 고릴라 떼. 한 손엔 칼과 한 손엔 대포. 불안정한. 이거 넣어주면 이거 로켓포거든요? 뭐 어그로 대충 끌어주고 궁수 좀 심어. 돈이 없네. 가볼게요. 뭐야 이거 방금 뭐야? 끌어당겼는데 뭘? 와우! 아우, 이게 세긴 센데 로켓포가. 아, 이거 어그로를 집중해줘야 되겠다. 첫발 어그로가 중요하네요. 여러분들 자 보세요. 내가 웬만하면 전략 안 쓸라 그랬는데 두 마리로 가운데 어그로, 얘가 폭탄 터트리는 겁니다. 두 번째 어그로. 요즘 될 것 같거든. 1차 어그로. 1차 어그로 폭탄 꽝. 어야 이씨. 자, 2차 어그로. 아, 야, 이거 잘못했어. 계산 잘못된 것 같은데. 계산 잘못했어. 이거는 약간 제작자 의도로 보이네. 불안정한 요거 선택하면 이거 지는 겁니다. 이거 선택하게, 이거 무조건 고르게 해놓고 저 고르면 지게 만드는 거야. 이렇게 하면 그냥 이기거든요. 끌어당기죠? 뭐 저런 거 의미 없습니다. 야, 이거 뭐 다 끌어가냐? 뭐 로드호그야? 그렇습니다. 제작자님 의도로 알았습니다. 이건 무조건 있어야 돼요. 우선 어그로 끌어주시고. 좋아 좋아. 지금 너무 좋은데? 야, 한 번에 일망타진 시켰어. 아니, 이렇게 쉽게 깨질 수도 있네? 와, 이런 게임 특징이야. 뭐 아니면 도야 약간. 자, 이제 끝판대장으로 왔습니다. 뭐죠? 코끼리에다가 벨로시랩터. 와, 코끼리 등에 이거 뭐 달았냐? 자, 여기서 코만도 보가 생겼습니다. 일단 얘가 어떤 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M16 갈기는 놈으로 보이고요. 하등 쓸모가 없는 녀석이네요. 석궁 아네코가 한방 데미지를 좀 줄 수 있는 놈이고, 벨로시랩터 요놈들 막으려면 대담한 빌리로 대담하거든요 얘들이. 그러면 그 뒤에서 로마누스가 짤짤이 창으로 한 번 던질 때마다 한 마리씩 잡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짤짤이 데미지를 위해서 화난조를 군데군데 분산시켜주는 요런 효과. 바로 갈게요. 솔직히 말해서 그냥 막짓거린 거예요. 어쨌든 많이 살아남았죠?
효과 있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 고릴라랑 얘만 잘 때려주면 되는데요. 너무 세다. 다구리가 뭔지 그냥 보여드릴게요. 가자! 다구리에 승자 없다, 알았냐? 다구리 위험 보여줘! 뚝배. 코만도가 답인가? 어그로만 끌어주면 돼. 니들은 딴 거 다 필요 없어. 어그로야. 됐어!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잡은 거야? 뭐야? 일로와. 얘 어그로 담당. 얘만 버티면 돼요? 너만 어그로 잘 끌어줘. 야, 그동안 코만도 빨리 쏴! 너 몇 대 맞아 죽니? 제발! 한 번만 더! 와, 이겼습니다! <laughs> 새로 생긴 캐릭터 무조건 해라. 와, 정말 빡쳤네요. 지금 보면은 유인원의 상승, 명령 <laughs> 비호의 모험이 있는데 지금 이어서 하는 건 제 멘탈 건강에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모래상자, 이게 샌드박스 모드거든요. 요런 게임들은 또 샌드박스 모드가 꿀잼인데 선택되는 게, 야, 이렇게 선택되는 게 많았어? 뭐 잡스러운 것도 많네. 쥐레도 있고, 허비 공룡, 아, 이게 육식, 초식, 무척추 동물? 간만에 갓게임 만난 것 같습니다. 제일 센 캐릭터 한번 뽑아가지고 티렉스, 얘 끝판대장이죠. 거의 따지고 보면 티렉스 대 테리지노. 이 초식 쪽의 대빵인가 본데. 공룡 대 공룡 싸움 스타트. 싸대기. 얘는 싸대기고 티라노는 깨물기고. 오, 나름 싸우는 것도 제대로 구현해놓은 것 같다. 괜찮네. 야, 근데 테리지노가 지금, 오야, 찔렀어! 야, 물었어. 팔 물었어. 야, 싸움 디테일하다 의외로. 팔 물고 찌르고. 와, 티렉스 보소. 역시 문우님 굉장히 강력합니다. 테리지노 뻗었나요? 뻗었나요? 테리지노 끈질깁니다. 생명력. But 역시 공룡 하면은 본좌는 티렉스다. 잠깐만, 나 근데 궁금한 게 무척추 동물 이게 그레이트 불독이 뭐지? 아, 개미도 있네? 개미 깔아주고요. 이게 블레이드 원 뭔데? 세이버 이빨 거미. 거미도 있네. 아, 일단 거미. 정갈. 곤충대전이다. 거대 사슴벌레. 얘 끝판대장. 곤충 대 동물 한번 가보자. 자, 싸웁니다. 개미들 볼게요. 아우, 어떻게 돼? 상황이 어떻게 된 거지? 동물이 이기나? 아, 자이언트 몬밥. 아, 극혐. 아, 야, 이 추렁추렁거리는 거 봐. 진짜 극혐이다. 와, 곤충 얘 기어다니는 거 봐. 아, 극혐. 아, 너무 극혐이다. 이거 인간적으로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너무 극혐이기 때문에 제대로 극혐 한번 가볼게요. 요거는 비약하신 분들은 뒤로 가기 살짝 눌러주시면 안 되고 끝까지 보세요, 여러분들. 저만 고통받을 순 없습니다. 같이 고통받자고. 사실 고통도 아니야. 재밌을 수도 있어. 스타트.